아무튼 하고 싶어요. 세상 곳곳을 여행하고 싶고 지구 밖에서 지구를 바라보고 싶어요. 또 진정한 사랑을 발견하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아무튼 트로트 송민경입니다. 캔디 창이라는 작가가 Before I Die, 내가 죽기 전에 라는 프로젝트를 한 적이 있어요. 이천구 년 그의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후 뉴올리언스에 있는 한 폐가의 외벽을 검은색으로 페인트 칠하고요. 내가 죽기 전에 땡땡 하고 싶어요 라는 메시지를 수십 개 프린트해서 붙여뒀습니다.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괄호를 채울 수 있도록 분필을 준비해뒀는데요. 놀랍게도 하루 만에 벽면이 꽉 찼고요. 구석구석 괄호를 채우는 글귀들이 계속 늘어났다고 합니다. 누구에게나 하고 싶은 것이 있고 꿈이 있을 텐데요. 이제는 그만 미루고 해봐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것들 아마 누구에게나 있을 겁니다. 소소하게는 부모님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하고 싶은 분도 있을 거고요. 어린 시절의 꿈을 이루고 싶다는 분도 있을 겁니다. 또 나의 배를 갖고 싶다는 분도 있을 거고 크루즈 여행을 꿈꾸는 분도 있을 텐데요. 이렇게 하고 싶은 것들을 생각하니까 괜히 설레지 않으세요? 그게 꿈이 가진 힘일 텐데요. 막연하게 상상만 하지 말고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느끼는 기쁨은 막연히 상상할 때 느끼는 것보다 몇 배는 더 클 겁니다. 게다가 덥지도 않고 아직 춥지도 않고 뭔가를 시작하기에 딱 좋은 시기잖아요. 너무 늦기 전에 하고 싶은 뭔가가 있다면 시작해보세요. 이 가을이 몇 배는 더 설레고 행복할 겁니다. 시월의 첫 금요일이에요. 아무튼 트로트 함께하고 계신데요. 오늘은 누가 먼저 오셨을까요? 문자 잠시 살펴볼게요. 유희지님께서 냐 송디님 아무튼 트롯 시간이다. 안녕하세요. 부산 해운대에서 함께하고 있어요 하시면서 신청곡 보내주셨고요. 오보쟁이님께서 송디님 안녕하세요. 아트 출첵해요. 반갑습니다. 가을꽃 축제 보러 일산 호수공원에 다녀왔어요 하셨어요. 와, 정말 너무 아름다웠을 것 같아요. 뭐니뭐니 해도 알록달록 단풍 덕에 가을이 경치가 제일 예쁜 계절이잖아요.
허클베리피님께서도 송민경의 아무튼 트로트 불금날의 본방사수를 시작했습니다. 경아와 차차차 파이팅입니다 해주셨고요. 처사법정 온양온천님께서 송민경의 아무튼 트로트 가족 여러분 너무너무 모두 반갑습니다 해주셨어요. 샘물님께서도요. 송디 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출첵합니다. 집에서 라디오 들으면서 함께하고 있어요 해주셨습니다. 평일 저녁 아홉 시 아무튼 달려오세요. 송민경의 아무튼 트로트가 편안하고 유쾌한 시간 장담합니다. 이번 일주일 어떻게 보내셨는지 안부 인사도 전해주시고요. 송디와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거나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주저 말고 문자 주세요. 문자 번호 아시죠? 우리 사이 샵 이팔사이 번입니다. 짧은 글은 오십 원, 긴 글과 사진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됩니다. 불교방송 앱은 무료니까요. 앱으로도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 이칠사구 유희진님께서 신난다 신난다 신나는 밤 송디님 너무 좋으네요. 관음 제일 기도도량은 어디가 제일 유명한가요? 그리고 어, 소원이 영험한 사찰은 어디일까요? 추천 부탁드립니다 해주셨는데 제가 이 문자를 보면서 딱 떠오르는 곳이 있었어요. 옛날에 해돋이를 보러 갔던 곳이 있는데 향일암이라는 곳을 갔는데 어, 저는 갑자기 여기가 떠올랐고 소원이 영험한 사찰은 음, 사찰이 문제가 아닐 것 같아요. 자신의 마음에 달려있지 않을까요? 마이 부사님께서는요. 귀는 송아트에 두고 눈은 항저우 아시안게임에라고 해주셨어요. 어, 우리 선수들 너무너무 잘하고 있죠. 저도 매일매일 응원하고 있습니다. 행복천사님께서 당직이라서 열심히 일하고 계신 분들과 함께하고 있어요 하시면서 또 신청곡 보내주셨고요. 공육칠이 님께서 아파트 경비원입니다. 오늘도 주민의 민원과 안보를 지키고 있습니다. 어, 제가 대표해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경비원 아저씨 분들 때문에 덕분에 너무너무 편안한 그런 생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송파땡님도 송디님 반가워요 하고 인사 나눠주셨습니다. 매주 금요일에는요. 경아와 차차차 신나는 노래와 함께 불금을 즐기는 날인데요. 경아와 차차차.
이제 정말 가을입니다. 단풍을 만나려면 좀 더 기다려야 하지만 하늘은 높아지고 바람은 선선해졌는데요. 오늘은 가을 분위기 만끽할 수 있는 고개로 여러분을 안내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수많은 고개들이 있고 그 고개를 소재로 한 노래들도 참 많은데요. 먼저 충청도 제천에 있는 박달재로 가보겠습니다. 박달재는 제천에서 충주로 가는 길목에 자리 잡은 교통요지인데요. 박달 도령과 금봉낭자의 애틋한 사연이 전해지는 곳이기도 합니다. 영남의 선비인 박달이 한양으로 과거 보러 가는 길에 이 고개를 넘게 됐는데요. 마을 처녀 금봉을 보고 사랑에 빠집니다. 박달은 영원한 사랑을 약속한 후에 한양으로 갔고요. 금봉은 고갯마루 서낭당에서 박달이 과거에 급제해서 하루 빨리 돌아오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박달이 찾아왔을 때 금봉은 이 세상에 없었다고 해요. 기다리다 지친 금봉이 박달의 환영을 보고 쫓아가다가 낭떠러지에 그만 떨어져서 죽고 말았거든요. 이후 사람들은 두 사람의 사랑을 기리기 위해서 이 고개를 박달재라고 불렀다고 하는데요. 이 사연을 담은 노래가 바로 울고 넘는 박달재입니다. 제천에 박달재가 있다면 대구에는요, 고모령이 있습니다. 고모령은 가슴 아픈 역사를 간직한 곳인데요. 일제강점기에 징병이나 징용으로 끌려가던 아들들이 그곳에서 어머니와 이별했다고 해요. 그 얘기를 듣고 만든 노래가 비 내리는 고모령인데요. 천구백육십구 년에 임권택 감독이 동명의 영화를 만들기도 했었습니다. 고개가 넘기 힘든 곳이자 헤어지는 곳이어서 그런지 가슴 아픈 사연들을 많이 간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인지 노래도 애달픕니다. 경아와 차차차! 오늘은 고개에 대한 이야기 나누면서 음악 들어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미아리 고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성북구 동선동과 돈엄동 사이에 위치한 고개죠. 미아동으로 넘어가는 고개여서 미아리 고개라는 이름이 붙었다고도 하고요. 일제강점기 때 이 일대에 공동묘지가 있었는데 미아리 공동묘지에 묻히면 다시는 돌아오지 못한다고 해서 미아리 고개라고 불렀다고도 합니다. 원래 이름은요, 되놈이 고개였다고 합니다. 병자호란 때 오랑캐, 즉 되놈이 이 고개를 넘어서 쳐들어온 데서 그 유래한 것인데요. 이 고개가 끝나면 더 이상 고개가 없어서 끝에 이른 고개, 그러니까 마지막 고개라는 뜻에서 되놈이 고개라고 했다는데요. 한자로 바꿔서 적유현, 도남현 등으로 부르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 육이오 전쟁 때는요, 미아리에서 북한군과 국군 사이에 교전이 벌어졌고요.
북한이 서울을 점령했다가 후퇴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끌고 갔던 곳입니다. 그래서 미아리 고개는 눈물 고개자 이별 고개인데요. 그 사연을 담은 노래가 바로 단장의 미아리 고개입니다. 이 노래는 나훈아, 김연자, 주현미, 김수희, 조미미, 하춘화 등등 정말 수많은 가수들이 다시 불렀고요. 금잔디 씨는 이 노래를 샘플링해서 신사랑 고개를 발표했는데요. 두 노래의 분위기는 완전히 다릅니다. 나를 떠난 남자에게 쿨하게 잘 가라 이별을 선언하는 노래인데요. 바로 그 두 곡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경상북도 문경새재와 추풍령으로 가보겠습니다. 조선시대에 정말 많은 선비들이 이 문경새재를 넘어서 과거를 보러 갔는데요. 사실 한양으로 가는 길은 추풍령도 있고 죽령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경새재길이 험하긴 하지만 최단거리여서 많은 사람들이 통행했는데요. 유독 선비들이 과거 보러 갈 때 문경새재를 많이 이용한 것은 이 문경이라는 지명 때문이었다고 해요. 기쁘고 경사스러운 소식을 듣게 되는 곳이라는 뜻이거든요. 왜 우리도 시험 보는 날 미역국 안 먹잖아요. 그것처럼 그 옛날 선비들도 과거 보러 갈 때 추풍령 고갯길을 넘으면 추풍 낙엽처럼 떨어질까 걱정했고 죽령길을 넘으면 미끄러운 댄잎에 미끄러질까 봐 걱정했다고 해요. 그래서 추풍령과 죽령을 피해서 이 문경새재를 넘어갔는데요. 왜 다른 고개와 달리 새재라는 이름이 붙었을까요? 새도 날아서 넘기 힘든 고개라고 해서 새재라고 불렀다고 하고요. 하늘재와 이화령 사이, 즉 새에 있는 고개라는 설도 있습니다. 그리고 충북 영동과 경북 김천 사이에 있는 추풍령은요, 영남지방과 중부지방을 잇는 중요한 교통로였는데요. 이 추풍령 휴게소는 천구백칠십일 년에 개장한 우리나라 최초의 고속도로 휴게소라고 합니다. 문경새재와 추풍령을 배경으로 한 노래도 당연히 있어요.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아와 차차차! 오늘은 고개에 대한 이야기 나누면서 노래 들어보고 있는데요. 많이 유명하진 않지만 실제로 있는 고개를 배경으로 한 노래들이 또 있습니다. 먼저 최희준의 진고개 신사. 진고개는 서울 명동에 있었던 고개인데요. 지금은 충무로 이가라고 부르는 지역이래요. 비만 오면 진흙탕이 될 정도로 흙이 너무 질어서 진고개라고 불렀는데요. 최희준 씨가 부른 진고개 신사는 엠본부의 라디오 드라마 진고개 신사의 주제가였는데요. 어릴 때 실명한 남자 주인공이 이십여 년 뒤 개안 수술을 받고 눈을 뜨지만 현실의 환멸을 느끼고 다시 시각장애인으로 돌아간다는 그런 비극적인 멜로 드라마였습니다.
그리고 진해성의 바람고개도 있어요. 진해성 씨가 직접 작사 작곡한 노래인데요. 바람고개 역시 실제로 있는 곳입니다. 부산에 있는데요. 친구가 여자친구와 헤어지고 힘들어해서 바람고개로 바람 쐬러 갔다가 만든 곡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세상에서 가장 높은 고개가 무슨 고개인지 아세요? 영조가 간택령에 뽑힌 규수들에게 이런 질문을 했었대요. 훗날 정순왕후가 되는 김씨 규수가 이런 대답을 했다고 하죠. 보릿고개야말로 제일 높은 고개인 줄로 아뢰옵니다. 가을에 수확한 양식은 바닥이 나고 보리는 미처 여물지 않은 온유월, 이 시기를 보릿고개라고 불렀는데요. 굶주림에 시달려야 했으니까 그보다 넘기 힘든 고개는 없었을 겁니다. 보릿고개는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존재했었어요. 칡뿌리나 풀뿌리를 캐서 죽을 끓여 먹고 나무 껍질을 벗겨 먹으면서 연명했는데요. 그 힘겨운 시절을 이겨낸 부모님 세대에게 감사와 존경을 전합니다. 경아와 차차차! 와, 오늘 정말 많은 고개를 넘었습니다. 이 수많은 고개를 넘다 보니까요. 어느새 마칠 시간이에요. 오보쟁이님께서 송디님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다음 주도 더 이쁜 목소리로 약속해 주셨어요. 네, 더 예쁜 목소리로 약속할게요. 이칠사구 유희진님께서 모두들 평안한 밤, 아늑한 밤 되세요 라고 인사 주셨고요. 희진님께서도 평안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송디는 물러갈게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밤 아홉 시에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Sweet song, sweet night.